말씀 씨앗을 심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말씀씨앗 시간이에요. 오늘 말씀은 시편 99편부터 101편까지 말씀이에요. 다 함께 말씀씨앗 심을게요. 시편 99편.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모든 나라들이 두려워 떱니다. 여호와께서 날개 달린 생물인 그룹들 사이에 앉아 계시니 땅이 흔들립니다. 여호와는 시온에서 위대한 분이십니다. 주는 모든 나라들 위에 가장 높은 분이십니다. 모든 나라들이 주의 위대하고 높으신 이름을 찬송할 것입니다. 그는 거룩하십니다. 우리의 왕은 능력이 크시고 정의를 사랑하십니다. 주는 공평의 법을 세우셨습니다. 주는 야곱의 집안에 정의와 공평을 세우셨습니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이십시오. 그분 발 아래 엎드리십시오. 그는 거룩하십니다. 모세와 아론은 그분의 제사장들이었습니다. 사무엘도 주의 이름을 부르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들이 여호와를 부를 때에 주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에서 그들에게 말씀하셨고 그들은 주가 주신 법규와 명령들을 지켰습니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여, 주는 그들에게 응답하셨습니다. 때때로 그들의 잘못을 벌하셨지만 주는 그들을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이십시오. 그의 거룩한 산에서 그분에게 경배하십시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입니다. 100편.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겁게 외치십시오. 즐거움으로 여호와를 섬기십시오. 기쁨의 노래를 부르면서 그분 앞으로 나아오십시오. 여호와께서 우리의 하나님이심을 아십시오. 그분이 우리를 지으셨으니 우리는 그분의 것입니다. 우리는 그분의 백성이며 그분이 돌보는 양떼들입니다. 감사의 노래를 부르면서 그분의 성문으로 들어가십시오. 찬양을 드리면서 그분의 뜰 안으로 들어가십시오. 그분에게 감사하고 그분의 이름을 찬양하십시오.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분의 사랑은 영원합니다. 그분의 성실하심은 대대로 이어질 것입니다. 101편. 여호와여, 내가 주의 사랑과 정의를 노래합니다. 내가 주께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내가 흠없는 삶을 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은 언제쯤 내게 오시렵니까? 내가 티 없이 깨끗한 마음으로 내 집안에서 살겠습니다. 악한 것은 그 무엇이라도 거들떠보지 않겠습니다. 주를 따르지 않는 자들을 싫어하며 그런 사람들과는 어울리지 않을 것입니다. 삐뚤어진 마음을 내게서 버리겠습니다. 악한 일과는 아무런 상관없이 살겠습니다. 자기 이웃을 몰래 헐뜯는 자들을 내가 잠잠케 하겠습니다. 거만한 눈과 교만한 마음을 가진 자들을 내가 가만두지 않을 것입니다. 이 땅에서 신실한 사람을 찾아 나와 함께 살게 할 것입니다. 깨끗한 길로 걸어가는 사람이 나를 받들게 할 것입니다. 속이는 사람들은 그 누구도 내 집에서 살지 못할 것입니다. 거짓말하는 사람들도 내 앞에 서지 못할 것입니다. 매일 아침마다 이 땅에 사는 악한 자들의 입을 다물게 만들 것이며 악한 일을 행하는 사람들을 여호와의 성에서 없애버릴 것입니다. 102편.
여호와여, 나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도와달라는 나의 부르짖음이 주께 이르게 해 주소서. 내가 고통스러워하고 있을 때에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내게 귀를 기울여 주소서. 내가 부르짖을 때에 어서 빨리 내게 대답해 주소서. 나의 세월은 연기처럼 사라져가고 내 뼈는 숯불처럼 타들어갑니다. 내 마음은 풀처럼 말라 시들었으며 음식 먹는 것조차 잊어버렸습니다. 신음하다 지쳐버려 이제는 뼈와 가죽만 남았습니다. 나는 사막의 올빼미와 같습니다. 폐허가 된 집터의 부엉이와 같습니다. 지붕 위에 외로운 한 마리 새처럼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우고 있습니다. 온종일 원수들이 나를 빈정대며 모욕합니다. 나를 조롱하는 자들이 내 이름을 들먹이며 저주합니다. 내가 죄를 음식같이 먹고 눈물을 물처럼 마십니다. 주께서 크게 분노하시고 나를 들어 내던지셨습니다. 나의 인생은 석양의 그림자와 같고 마치 풀처럼 시들어 갑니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왕좌에 앉아 계십니다. 주의 명성은 대대로 영원할 것입니다. 주께서 오셔서 시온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이제는 시온을 불쌍히 여겨주실 때입니다. 주의 종들은 폐허가 된 시온의 돌들을 아낍니다. 그 먼지 하나에도 그들은 눈물을 짓습니다. 세상의 모든 나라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두려워할 것입니다. 이 땅의 모든 왕들이 주의 영광을 높일 것입니다. 여호와는 시온을 다시 세우시고 영광 중에 그곳에 나타나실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가난한 자들의 기도에 응답하시며 그들의 기도를 물리치지 아니할 것입니다. 미래의 세대들을 위해 이 일들을 기록해 놓아 새로운 백성들이 여호와를 찬양하게 합시다. 여호와께서 저 높은 성소에서 굽어보시며 하늘에서 이 땅을 살펴보셨습니다. 갇힌 자들의 신음소리를 들으셨고 사형 선고받은 자들을 풀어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의 이름이 시온에 선포되며 그를 찬양하는 소리가 예루살렘에 가득 퍼지는 가운데서 나라들과 민족들이 함께 모여 여호와를 경배할 것입니다. 내가 사는 동안에 주는 나의 힘을 꺾으시고 내가 살 날을 단축시키셨습니다. 내가 이렇게 주께 아뢰었습니다. 나의 하나님, 내 삶의 중간에 나를 데려가지 마소서. 주의 세월은 끝이 없습니다. 태초에 주는 땅의 기초를 놓았습니다. 하늘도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입니다. 하늘과 땅은 사라질지라도 주는 영원하십니다. 그것들은 옷과 같이 낡아집니다. 주는 그것들을 의복처럼 바꿀 수 있으며 언제라도 버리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는 언제나 한결같으시니 주의 세월은 결코 끝이 없을 것입니다. 주의 종들의 자녀들이 주 앞에서 살 것이고 그들의 자손들도 주와 함께 영원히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씨앗 모두 모두 잘 심었어요. 우리 내일 또 만나요.